네, 안녕하십니까. 디벼주마의 김기호입니다. 자, 이제 본문으로 돌아왔어요. 자, 네 번째 그 줄줄이 법칙에 대해서 우리는 이제 살펴봐야 되겠죠? 오케이. 자, 본문을 보시면 이제 본문을 쭉 한번 훑어보면 되죠. 아, 지금 보시면 이제 법칙 일, 이, 삼 해갖고 쭉 정리를 하고 있어요. 그렇죠? 법칙 일 같은 경우에는 떨거지가 예, that I 기억나시죠? 예, 아, 요렇게 들어가는 부분, 요 부분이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법칙 이 같은 경우에는 예, 아, 이게 좀 조절이 잘 안 되네요. 조절이. 자, 법칙 이 같은 경우에는 that 다음에 that is 형태, 즉 is는 동사 그 삼인방을 대표하죠. 그렇죠? 동작 동사. 예, 요 부분이 그러니까 동작 동사, 비동사, 그리고 조동사 이렇게 들어가는 will, can, must를 대표로 하고 will, can, must, do, I don't know 할 때 그 do, 그리고 또 뭐 I haven't been there 할 때 have, 이것도 조동사죠. 자, 세 번째 줄줄이 법칙 세 번째에 해당되는 거는 전치사로 시작돼서 그 뒤에 명사와 한 세트가 되는 경우, 이게 떨거지로 쓸 경우에 그렇게 하는 거고요. 지금 이 앞에 그 이 앞에 명사가 이렇게 다 이렇게 오는 이유는 예, 지금 어, 주로 이 줄줄이 법칙에서는, 즉 이 디벼주마 책에서는 다 이 떨거지의 형용사적인 용법에 초점을 맞춰갖고 설명을 했죠. 근데 사실은 어, 여태까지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예문들을 보시면 예, 그 형용사적인 용법의 떨거지, 즉 형용사구와 여기에만 어, 여기에 해당되는 해당되는 예문들만 있는 게 아니고 예, 부사구에 해당되는 예문들도 있고요. 그리고 또 완전한 문장 속에서 완전한 문장 속에서 완전한 문장이 이렇게 있으면 동작 동사 다음에 예, 요게 한 세트, 아, 특히 아, 요 경우, 예, 요 경우 어, 전치사와 명사가 한 세트가 되는 경우에 요게 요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요럴 경우에는 이 전치사가 예, 전, 부사 역할을 하는, 그래서 소위 전치 부사라고 하는 기능이, 이런 예문들이 한꺼번에 예, 다 등장을 하죠. 오케이, 기억나시죠? 오케이, 자, 이런 거를 간단하게 지금 살펴보고 있고요. 그 밑으로 내려가 봅시다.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예, 페이지가 백오십이 페이지군요. 어, 보면은 예문들이 스키를 타야 하는 남자, 스키를 탈 수 있는 남자, 스키를 타야 한, 타야 하는 남자, 뭐 스키를 탈 남자, 아, 스키를 탄 남자군요. 예문 일은. 자, 이렇게 해서 요것들을 영작을 해봅시다 라고 해서 먼저 도입을 하고 있어요. 이거는 지금 뭐 책을 미리 읽어서 아시겠지만, 아, 그 to 부정사 to 부정사의 그 떨거지 역할을 하는 이놈이 그 요 안에 어, will, can, must라고 하는 개념 자체를 어, 숨어 있다라고 하는 거, 그거를 지금 힌트를 주기 위해서 먼저 요, 이쪽으로 들어가기 전에 도입을 먼저 하는 거죠. 그래서 스키를 타는 남자 그러면은 잘 아시다시피 어, 이러이러이러한 남자 이렇게 되기 때문에 예, 이러이러한에 해당되는 전용 그 떨거지인 that I나, 그렇죠? 또는 that is, 즉 줄지 법칙 예, one, two에 해당되는 거를 지금 사용해서 말을 만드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예, that skis 그러면 that is에 해당되는 거죠. 그렇죠? that 대신에 요 앞에 있는 애가 사람이다라는 거를 좀 더 더 강조를 하고 싶으면 뒤에서 that 대신에 이렇게 who를 쓰, 쓰기도 합니다. 만약에 이 앞에 있는 게 사람이 아니다라고 하는 걸 강조하려면 that 대신에 예, which를 쓰기도 하죠. 이거는 상식이니까 여러분이 알고 계시죠? 네. 길게 설명을 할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스키를 탄 남자 됐고, 스키를 탈 수 있는, 탈 수 이런 말이 있죠. 지금 can의 느낌이 나니까 that can 이렇게 가는 말이고, 오케이. 그 다음에 스키를 타야 하는 남자, 예, 타야 하는, 자, must의 느낌이 나니까 that must 이렇게 지금 가고 있고요. 물론, 예, 물론 지금 여기 that부터는 다 떨거지니까 예, 떨거지로 지금 이렇게 돼가고, 되고 있는 거고요. 요 맨 밑에 스키를 탈 남자, 앞으로 탈 남자라고 하는 부분도 that will로 해갖고 이렇게 지금 돼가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요, 여기서 will, can, must의 부분을 살려서 그러면 과연 이 세 개를 이 to 하나로 to 부정사라고 하는 떨거지 사용해서 할 수 있느냐, 예, 표현할 수 있다라고 이제 책에서는 얘기하고 있지만, 어, 제가 이미 앞에 칠판 강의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요 앞에 있는 수식하는 그 명사 자체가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표현들은 이 to를 써갖고, 즉 이 밑에를 보면 to 떨거지, to 부정사 떨거지를 써서 잘 사용하지 않는다. 그래서 이 밑에 설명을 보면 보면은 예, 요런 말이 지금 나와 있죠. 이런 말이 나와 있지만 사실은 어, 이런 표현은 잘 쓰고 있지 않다라는 거죠. 예, 실질적으로 보면 어, 이렇게 a man을 예문으로 준 거는 사실 적절치 못합니다. 제가 지금 만들었지만, 그때 만들었지만 십 년 전에. 그래서 그래서 제가 여기 사람이 들어간 경우에는 제가 그 칠판 강의에서, 이전 칠판 강의에서 설명을 드렸다시피 그 첫 번째 사람, the first, the first person이나 예, 또는 뭐 이 자리는 얼마든지 뭐 동물도 animal도 나올 수 있고요. 그렇죠? 아니면 것 thing 이런 것도 나올 수 있다고 그랬어요. 어쨌든 간에 the first라는 거를 이제 보통 쓰고 이거를 생략, 요 부분을 생략한 상태에서 요거를 명사로 잡고 이 뒤에 이 뒷부분에 떨거지로서 to 부정사, 그러니까 to ski 이렇게 하면 예, 스키를 탄 첫 번째 사람이란 뜻으로 해갖고 요 부분을 예, 요게 어떻게 보면 유일한, 예, 유일한 사람으로 쓸 수 있는 예문이 될 수 있다 그랬죠. 자, 이 구조 보이세요?
예, 구조가 뭐였어요? 다시요. to부정사가 떨거지가 돼서 앞에 형용사적 용법으로 사용돼서 이 떨거지가 이 앞에 예, 사람에 해당되는 명사를 수식해서 이러이러한 사람이란 말을 만들 때는 요 명사에 해당되는 말을 지금 방금 설명드린 대로 예, 어, 아, 요거죠. 그 첫 번째, 그 첫 번째 사람, 예, 이런 식으로 예, 요 경우 또는 그 마지막 사람, the last 이런 경우. 하지만 요 경우보다는 이걸 훨씬 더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실제로 말을 하다 보면 많이 사용돼요. 예, 더 마, 많이 말을 하게끔 돼 있어요. 말을 하다 보면. 그래서 the first to 이런 식으로 해서 대표 예문을 삼는 게 좋다라고 했죠. 그러니까 이 책에 지금 나오는 건 적절치 못합니다. 그래서 제가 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예, 약간 주의를 줬죠. 요 부분 보면 주의. 구조만 주목하세요 라는 말을 지금 했습니다. 그러면서 실제로 이 표현은 안 쓰고 있습니다. 요 표현은 이 구조에서 명사는, 예, 요 명사는 명사는 사람이 아닌 것을 흔히 쓰죠. 예, 사람이 쓰인 경우는 아까 같이 예, the first, 예, 요 정도 정도, 예, 요거를 쓴다라는 거. 물론, 물론 오해하지 마셔야 될 게 이 to부정사를 이 to부정사가 형용사 형용사 구가 되어갖고 수식하는 경우에만 하는 거예요. 즉 예를 들어서 여기 to부정사 떨거지가 아니고 전치사 이렇게 해갖고 떨거지가 된다면 a man이 돼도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거죠. 아시겠어요? 어, 예를 예를 들어 갖고 그 방 안에 있는 한 남자라고 하면 in the room 이렇게 붙이면 되는 거죠. 전혀 문제 없어요. A man in the room 전혀 문제 없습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지금 요 밑에 보면 예를 들어 갖고 사람이 아닌 명사인 경우에 많이 씁니다. 이 구조는 명사 다음에 to부정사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수식하는 경우는 지금과 같이 우리가 칠판 강에서 이미 했었죠. 예, 그래서 the way 그 길, the way to 어디로 가는 길이다 딱 느낌이 오잖아요. 스키, 스키하는 동작으로 가는 길, 즉 스키하는 방법, 스키하는 방식, 특히 방식, 스키하는 방식 이런 겨, 경우에 많이 쓰인다라고 제가 칠판 강에서 이미 설명을 드렸고요. 그러면 쭉 내려가도 되겠죠? 예. 자, 내려갑시다. 내려가면 예. 뭐 여기서 이런 말이 나오죠. 조동사들이 죄다 to 부정사 속에 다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? 정확하게 말하면 이제 요 to 안에 will, can, must가 들어간다라는 개념. 예, 이런 걸 지금 잠깐 소개를 시켜주고 있고요. 음, 그래서 어, 이 to는 이 to는 어, 그 물론 to 부정사의 to예요. 전치사 to 말고. 즉 to 다음에 어, 저 동작 동사의 원형이나 be 이렇게 나올 때 모든 조동사의 의미를 갖고 있다. 이렇게 적용을 하면 이거는 하나의 요령이라고 예, 알아두셔야 된다 그랬죠. 예, 이거는 하나의 요령이에요. 즉 특히 어, 해석을 할 때 적용을 하면 아, 하면 굉장히 그 유용한 유용한 하나의 요령이지 이거 자체는 법칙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.
오케이? 자, 그리고 그래서 이제 이런 구조를 지금 줄줄이 법칙 사라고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. 물론 이 구조는 지금 이 to부정사가 이 to부정사가 형용사적인 역할을 하는 거죠. 이 앞에 있는 명사를 이렇게 수식해서 뭐 뭐뭐 할 수 있는 명사, 뭐뭐 will, can, must 차례, 차례대로 적용을 해볼까요? 뭐뭐 하려고 하는 명사 can, 뭐뭐 할 수 있는 명사 must, 뭐뭐 해야 되는 명사, 이런 식의 말을 만들어낸다 라고 하는 거. 그래서 그거를 줄줄이 법칙 사라고 지금 소개를 하고 있고요. 그 밑에 보면 뭐뭐 하는 명사, 제가 방금 이 설명드린 이 윗부분 그거에 대한 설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자, 내려가 볼까요? 계속. 자, 백오십오 페이지를 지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설명드렸던 거를 이 사파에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죠. 예, to라고 하는 애가 전체가 전체가 이 안에 이 조동사에 있는 놈들을 쪼르륵 빨아들여서 그래서 will, 뭐 did, do, might,